할렐루야. 어젯밤 방통위원장 이진숙 위원장께서 체포되는 시간 하나님께 여쭈어봤습니다. 하나님 왜 이러세요? 우리가 지은 죄가 이토록 많다는 얘기십니까? 그래서 이재명을 우리 죄의 모델로 앞에 세우신 것입니까? 여쭤보았더니 회개하라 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오늘 저는 아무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오늘 하늘문이 열린 개천절입니다. 우리 반만년 역사의 뿌리를 내린 대한민국이 오늘 개천절을 맞이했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께 고해야 할 것입니다. 양심의 빗장을 열고 너 믿는 자로서, 너 지도자로서, 너 앞장선다고 나서면서 너의 빗장을 열면 네 가슴은 어떠니? 이 음성을 하나님 앞에 듣고 우리 오늘 이 개천절 먼저 회개의 영을 받아서 회개부터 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이재명은 내려가라. 이재명은 물러가라. 이 하야라는 단어는 대통령 내려올 때 쓰는 건데 우리가 그를 대통령으로 인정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재명은 떠나가라.
떠나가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가 옵니다. 비가 와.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시는 애국국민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지금 엄청난 전쟁 중입니다. 우리는 체제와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우리는 싸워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무엘상 17장 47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하였으니, 여러분, 우리는 이 체제 전쟁에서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아멘.
영적 전쟁에서 이기십시다.
이기자.
이대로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 한미동맹을 지속하면서 반드시 싸워 이기십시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반드시 이기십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야.
시편 11편 3절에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기에 터란 것은 다윗이 살던 시대에 사울왕이 다윗을 억울하게 탄압한 그 시대에 이스라엘의 공의와 진실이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지금 자유 대한민국의 터도 무너졌습니다. 대한민국의 기본이 되는 헌법이 무너지고 있고 대한민국의 헌법보다 더 위에 갇힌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에 의한 자유 대한민국이 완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에 우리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죽어서 비겁하게 침묵하지 말고 다윗처럼 용감하게 불의와 맞서 싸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악의 세력과 목숨을 걸고 싸우지 아니하면 우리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손들이 저 악의 세력들에게 비참하게 노예 생활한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한국교회 목사들이 침묵하는데 비겁하게 그들에게 물으면 이렇게 답합니다. 우리는 우도 아니고 좌도 아니고 하나님 편이다. 그 개나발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때리치하라 이거들아. 그게 무슨 목사예요 그게. 목사는 이럴 때에 목숨 걸고 싸워야 목사인 것입니다.
아멘.
다 같이 한번 외칩시다. 다 같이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목사들아, 깨어나라!
목사들아, 깨어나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감사합니다.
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잠언 21장 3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로 나느니라. 영원한 승리는 좌파가 승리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영원한 승리는 여호와께로 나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국민대회를 반드시 승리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이김은 여호와께로 나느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또 이겼습니다.
9절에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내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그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 앞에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주여 삼창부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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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대한민국을 살려주세요.
을 불러
대한민국을 지켜주세요.
주여, 주여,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려고 하는 악의 무리들을 하나님 물리쳐주시고 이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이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앞장서 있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대한민국을 살려주세요. 대한민국을 구해주세요. 주여, 하나님이 반드시 대한민국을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